분가는 요즘 말이다. 과거의 결혼 풍습은 지금과 달랐다. 결혼과 동시에 빛의 속도로 분가하는 풍습은 근대 이후에 나타난 것이다. 물자가 귀한 과거에는 분가가 쉽지 않았다. 과거에는 남자가 처가에 들어가거나 여자가 시댁에 들어와서 가족으로 합류해야 했다. 장인, 장모가 계시는 집이 장가였고 시어머니, 시아버지의 시월드가 시집이었다. 우리나라의 시집가는 결혼 문화가 도입된 건 조선 중기 이후의 일이다. 원래는 사위가 처가에 들어가 정해진 기간 동안 노동력을 제공하는 결혼 풍습이 일반적이었다. 고구려에서는 결혼 약속이 이루어지면 처가 식구들은 서옥이라는 작은 집을 짓는다. 사위는 이곳에 살기 때문에 서방이라고 불렸다. 그러니까 옛날엔 장가가는 게 일반적이었다. 처가에 들어간 신랑은 천천히 혼수를 준비할 수 있었다. 처가는 언젠가 딸을 내주는 대신 한동안 남자의 노동력을 사용할 수 있었다. 그리하여 결혼이란 중대사에도 가정 경제가 위협받지 않았다. 유교국가를 표방한 조선은 중국의 결혼 풍습인 친형제도를 받아들이려고 했다. 신부가 신랑의 집으로 완전히 들어오는 시집살이 문화가 시작되려는 참이었다. 조선 초기에는 반친형제로 운영되었다. 한순간에 제도를 바꾸고 신부 집에서 갑자기 혼수를 일시불로 마련하긴 쉽지 않았다. 그래서 결혼식과 첫날 밤은 신부 집에서 치르고 삼 일에서 일 년 후에 시댁으로 가는 절충안이 만들어졌다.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등 국난을 겪고 사회가 피폐해지면서 오히려 유교 이념은 딱딱해지고 강화되었다. 그 결과 출가외인의 시집문화가 만들어진 것이다. 그리하여 이때부터 시집문화가 강화되었다. 보수화된 양반 가문과 달리 변방의 서민 집안에선 신랑이 혼수를 준비하는 과거 풍습을 유지하기도 했다. 처가의 소 한 마리 값을 치르고 여자를 데려오는 것이었다. 가난하면 돼지 한 마리 값을 내도 되지만 그런 경우 돼지 제례한 놈이란 불명예를 평생 감내해야 했다. 돈이 없으면 신부 집에 들어가 몸으로 때울 수도 있었다. 하지만 시집가는 문화가 일반화되면서 처가살이하는 신랑은 천대받기 시작했고 겉보리 서대만 있어도 처가살이 않는다는 속담까지 등장했다. 시집가고 장가가고 턱시도 입고 폐백 드리고 결혼 문화는 계속 변한다. 하지만 한결같은 사실은 부부 금슬이 좋아야 행복하다는 것이다.